안녕하십니까. 아, TMI 특집 나라 퀴즈쇼!
와!
아하! 자, 각 자리에요. 인형을 5개씩 놔드렸습니다. 정답을 맞힐 때마다 인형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인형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많이 듭니다. 네.
저처럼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 많이 귀엽죠? 우리 각자 자기소개를 먼저 좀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좌파니, 우하니, 이 험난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게임에 집중해온 보니입니다. 자, 하니와 파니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친구들, 보니를 응원해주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제 별명이 뭔 줄 아세요? 친구들도 아시다시피 제 별명이 김매눈입니다. 그동안 지금까지 보니와 파니를 이 매눈으로 관찰해왔습니다. 친구들 하니를 많이 응원해주세요.
친구들, 제가 누굽니까? 보니쇼 하니쇼의 명 MC입니다. 전 이 두 선수를 잘 알고 있습니다. 파니 파니 심파니. 이 두 선수를 바로 보니와 하니가 제 손바닥에서 놀아나고 있으니 저를 꼭 뽑아주십시오.
자, 그래요. 아, 우리 친구들 응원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퀴즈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는요, 바로 벌칙이 뭐였지?
벌칙이 뭐였지?
그렇죠. 벌칙입니다. 혹시 지난주 목요일 날 보니 하니 파니 그 너튜브 영상 제작했던 거 기억납니까?
네.
네, 기억나요.
아, 네, 기억납니다.
기억나요?
네.
네, 기억나요.
기억납니다.
아, 그래요. 그게 바로 오늘의 퀴즈와 연관이 있는데 먼저 문제 영상 만나보시죠.
제작진이 잠든 후에
여기 있다,
오, ASMR!
저 뒤에 자고 있잖아요.
올려둔 야식을 저희가 몰래 먹을 거예요.
오, 몰래 먹는다.
냠냠.
아, 귀여워.
귀여워.
좌파니, 우하니.
아, 저 친구들이 많이 좋아했어요. 아, 소세지도 먹고.
아이고, 소리 냈어요, 보니 지금.
누구야? 파니! 파니, 파니.
어?
잘 어울려.
소리 들렸어요.
이 뭐야, 예뻐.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금발이 어울리네요?
왜 이렇게 예뻐? 뭐야?
하니, <laughs> 도마를 너무, 어머!
아니. 아, 뭐,
뭐야? 이마가 왜 이렇게 넓어?
대박이.
얼굴 왜 저래요?
야, 아니 얼굴이 왜 그런
뭐야? 셋 다
얼굴이 왜
거죠?
왜 그래요?
이래요? 어머, 귀여워라.
셋 다 왜 그러지?
자, 화면으로 만나봤습니다.
아, 아이고.
아,
자, 벌칙.
생각보다 귀엽다.
마지막에 얼굴에 그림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게 벌칙이었었죠.
네.
자, 그렇다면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니 아니 파니는 얼굴에 그림 그리는 벌칙 중에 어떤 벌칙을 가장 마지막에 받았을까요?
네.
마지막에?
예, 맨 마지막에 받았을까요?
맨 마지막?
얼굴에 그림?
예, 예. 세 사람 거를 모두 스케치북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억이 없어.
참고로 목이 좀 잠겼죠?
네, 참고로. <laughs>
그 정도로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세 개를 다 맞추면은 인형을 15개, 두 개를 맞추면 10개, 그리고 한 개 맞추면은 인형을 5개를 드립니다. 정말 중요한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 뭐였지? 뭐였지?
나 뭐였지?
자, 곰곰이 좀 생각을 해서 천천히, 예, 생각을 하세요. 생방송이니까요. 예, 천천히 생각을.
나 진짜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벌칙 중에 마지막 벌칙입니다.
마지막.
오, 나 다 적은 것 같아. 오, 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세 개를 맞추면은 인형을 15개, 두 개 맞추면 10개, 한 개 맞추면 5개를 드립니다.
엄마, 나 TV 나와.
자, 예. 자, 우리 기억력이 좋기로 소문이 났던 우리 파니가 지금 많이 좀 망설이고 있는데,
예, 상상도 못한 게임입니다.
야, 하니 상당히 우리 집중하고 있고요.
아니, 퀴즈입니다.
뭐지?
자, 시간은
뭐야, 나만 다 썼어?
보지 마십시오!
5초 다 됐을까요? 예. 안 보고 있었습니다. 자,
됐습니다!
아무도 볼 수 없어.
됐습니까?
어떻게 나 모르겠어. 자신 없어.
자, 시간은 여기서 종료됐고요. 자, 스케치북을 들어주세요.
빠밤.
빠밤.
자, 뭐라고 썼는지 좀 읽어주실까요?
자, 보니 콧물, 하니 점, 파니 볼에 빨간색.
나 하나 맞췄나 보다.
한 명씩 하는 거였어? 아, 저는 일단 하니는 콧물 분장, 그리고 파니는 눈썹 분장, 그리고 보니는 모르겠습니다.
자, 저는 파니는 여기 볼 하트로 빨간색을 그렸고요. 보니는 일자 눈썹, 하니는 콧물.
나 일자 눈썹 했었어?
아, 예.
뭐지?
과연 누구지?
이렇게 적었네요. 예.
뭐지?
자, 일단은요, 저희가 정답은 뭘지 화면으로 만나보실까요?
뭐지?
어떻게 됐을까?
뭐야?
자, 한번 잘 봐주세요.
나 맞았어, 맞았어.
어?
나 맞았어.
뭐야?
나 맞았어.
보니 볼, 아, 보니래. 파니 볼 맞아.
하니 볼 맞았어.
귀여워. 아니, 파니는 뭐 저렇게 해도 이뻐요.
맞아.
귀여워.
저걸 내가 그렸었어.
저 뒤에 주무시는 분도 계시네요.
파니는 볼?
아, 보니 콧물이었어?
아, 보니 콧물이었어?
나 콩을.
아, 내가 콧물 더 많이 했는데.
우와!
봐봐, 일자 눈썹이잖아, 일자
나 맞았어. 나 또 맞았어.
자, 본인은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맞춘 것 같은데요?
눈썹. 아, 보니 콧물이었어요?
네, 본인은 두 개.
하니는요, 하니.
하니는 뭐야?
뭘 그린 거야?
하니 콧물?
하니는
콧수염.
수영.
아.
콧수염입니다. 하니는 0개 맞췄어요.
나 하나도 못 맞췄어.
야, 이렇게 해서 보니는 두 개, 하니는 하나도 못 맞췄고, 또 파니는 한 개를 맞췄습니다. 자, 인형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보니가,
아니잖아.
아니, 보니가 이를 갈고 오더니 진짜 잘 맞췄네요.
아,
아니잖아.
두 개 맞췄어요.
두 개, 예, 그렇죠. 야, 인형이 갑자기 엄청 많아집니다.
저한테도 좀만 주세요.
우와!
저도 좀만 주세요.
예.
저도 좀만.
우와! 우리 친구들 잘해보자!
자, 보니는 10개의 인형을
친구들 반가워.
안 돼.
드리고요. 하니는 하나도 못 드리고, 또 파니는
안 돼.
5개.
5개의 인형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뭐 너무, 그러지 마세요. 이제 두 번째 문제도 있고,
저 두 번째 문제도
그쵸,
예, 계속 또 문제가
있습니까?
두 번째부터 잘합니다.
있으니까요.
자, 두 번째 퀴즈는 저희가 조금 더 분위기를 좀 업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과 함께 가볼까요? 음악 주시죠. 자, 그렇죠. 몸을 좀 푸세요. 아, 보니 좋고요. 아우, 하니. 아, 연계 맞췄지만은, 아우, 춤은 좋습니다.
저는요!
예, 파니.
칭찬해주세요.
파니, 예. 화면은 보니에게 갔습니다.
난 아니구나.
그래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아이고, 아이고, 내 친구.
예. 예, 인형을 좀 잘 좀 놔주시고요.
어지러라.
하나 주시죠, 저.
안 돼요.
아이고, 어지러라.
자, TMI 퀴즈, 나라 퀴즈쇼. 그럼 두 번째 퀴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퀴즈는요. 돌림판이 돌아간다?
돌림판이 돌아간다?
돌림판이 돌아간다.
돌림판이 돌아간다?
돌림판이 돌아간다. 아, 인형이요. 두 개가 걸려있는 문제입니다.
네.
오.
자, 우리 정답을 하는 친구들도요. 보니하니 앱에 들어와서 정답을 맞춰주면 추첨을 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 보여주시죠.
네, 그래서 보니랑 하니가 선물 줄 친구를 뽑아볼 건데요. 보니는 어떤 친구한테 주고 싶어요?
어떤 선물을 줄지?
오늘의 추석 체크 선물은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오늘 보니 기분이 상당히 좋네.
기억나죠?
기억이 납니다. 너무 좋아요.
예, 출석 체크죠.
자, 아무거나 막.
가리는 색이
어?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멈추죠?
저 길게 안 해요.
2주 전 아닙니까? 2주 전?
아, 2주 전, 지난 5월 7일입니다.
네.
네.
예, 출석 체크 모습인데요. 보니랑 하니가 돌림판을 돌리는 모습인데, 자, 그러면 문제 바로 드립니다. 보니랑 하니가 힘차게 돌린 돌림판. 과연 몇 초 동안 돌았을까요?
예? 무슨 이게 문제입니까?
몇 초?
예? 아니.
예, 몇 초 동안?
몇 초 동안 돌아갔냐고요?
예, 그렇죠.
아, 작가님.
자, 초 맞출 수 있겠습니까?
저 있을 것 같습니다.
돌려 돌려.
아, 걱정하지 마세요.
돌림판.
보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오!
나 보기가 있습니까?
네.
자, 1번 20초, 2번 30초, 3번 40초, 5번, 아니지, 4번 50초입니다. 20초, 30초, 40초, 50초. 스케치북에 답을 적어주세요. 자, 지금 계속 시간을 체크하는 것 같은데요. 예, 돌려 돌려 돌림판을 5월 7일 날 돌렸을 때 시간은 몇 초였을까요? 1번은 20초, 2번은 30초, 3번은 40초, 4번이 50초입니다. 자, 적었을까요?
전 끝났습니다.
아, 끝났어요?
다 적었습니다.
네.
좀 천천히 좀 생각 좀 하시죠.
아, 문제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자, 그러면 보니 아니 파니 스케치북을 보여주세요.
자!
자, 어디?
보니랑 동점.
뭐야?
똑같네요?
똑같아?
아, 보니가 40초, 하니가 20초,
아, 뭐야?
제가 40초.
파니가 40초.
제가 그날 기억하기로는 돌림판이 원래보다 한 3초, 5초 정도 더 돌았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제가 기억을 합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요, 그날 보니랑 하니가 세게 돌렸습니다.
아, 예. 네네.
맞아요.
아, 그래요?
세게 돌렸어.
지금 영상으로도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라라라라.
아닙니다. 나왔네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는 그때 세게 돌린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너랑 나랑 같이 돌렸네?
자, 그래요. 그러면, 아, 여기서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보니하니 앱에 들어와서 정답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보니하니 앱으로 한번 가볼까요?
20초일 거야.
고고고!
친구들!
제발 40초!
친구들은 하니랑 생각이 똑같겠죠?
40초요, 40초!
아, 30초인가?
자, 친구들의 선택은 뭘까요?
아니요. 돌림판이 40초 이상 돌아갈 리 없습니다.
몇 초간 돌았을까요? 1번 20초,
돌림판은 20초입니다.
아니야, 근데 20초는 너무 짧아.
2번 30초, 3번은
20초는 짧은데?
아닌가?
40초, 4번은 50초.
아, 30초 할 걸.
아, 30초로 할걸.
아, 근데 다 틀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야, 20초일 수도 있어요.
그때 가서 선택을 할게요.
네네.
자, 친구들의 선택은
오, 30초가 높아요.
너 없어! 40초.
어?
30초가 많은 거죠. 30초. 2번 30초가 많은 겁니다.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자, 한번 그러면 정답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먼저?
40초 길었어.
자, 정답 화면 보여주시죠.
네!
20초일 수도 있어.
몇 초일까요?
오늘의 추석 체크 선물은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아, 그렇게 안 세다.
보니 그래, 20초일 수도 있어.
자, 몇 초일까요? 몇 초?
너무 좋아요.
30초다, 30초.
아, 20초라고?
아무 말이나 막 해요, 지금.
정말로?
아, 20초 아닌가?
20초겠다.
아, 20초 아닌가 봐.
아니야, 20초 넘어갔어.
20초야? 20초인가 봐.
다시 돌아온 보니쇼 하니쇼.
오, 20초야!
20초 지나나요?
20초!
아니야.
아니네!
지납니다.
20초, 20초 아니네!
20초 지나죠?
선물은
지났습니다.
20초가 아니네!
30초야? 30초인가 봐, 30초인가 봐.
어떻게 30초야?
30초다.
30초야!
아, 30초야.
우리 셋 다
30초다.
예.
30초 쓰고 싶었는데, 아.
틀렸습니다.
30초. 예.
인형이 떨어진 징조가 이상한데?
아, 예, 예. 인형 좀 올려주시고요.
예.
저도 아주 상당히 지금 당황스럽습니다. 아, 정답을 이렇게 못 맞출 줄 몰랐어요.
네.
자, 그러면 인형 두 개는 없네요. 아, 인형은 없습니다.
없는 걸로.
자, 그러면 우리 정답을 맞춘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줘야 되죠? 자, 정답을 맞춘 친구들 누군가요? 나와라! 뿅뿅뿅! 자, 우리 다영 친구, 보아 조아 친구, 연또 친구 축하합니다.
뾰뾰뾰! 뿅.
선물 보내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인형 개수 좀 한번 체크를 한번 좀 해주실까요? 예.
아,
네.
인형 개수 몇 개인가요, 보니 먼저?
자, 본인은요.
인형 개수.
네.
본인 몇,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에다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예.
기본 점수 5개에서 15개.
야, 15개. 하니는 5개네요. 뭐, 세볼 수도 없고, 예.
셀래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우와. <laughs>
하니는?
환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입니다.
야, 10개. 현재 그러면은 보니가 15개로 지금 앞서가고는 있지만은 이제 다음 퀴즈에서 승패가요, 그냥 많이 확확 바뀔 수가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친구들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맞췄어야 되는데. 네. 자, 친구들, 잠시 후에는 보니하니 파니 TMI가 대공개된다고 하니까요. 친구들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우리 잠시 광고 보고 돌아올게요. 이따 만나.
이따 만나.
자, TMI 특집 나 알아 퀴즈 쇼쇼쇼!
쇼쇼!
쇼쇼쇼!
자, 지금 현재 보니가 15개, 그리고 하니가 5개, 파니가 10개로 보니가 지금 앞서가고 있는데요.
아, 안 돼.
좋았어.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이제부터 정말로 확확 바뀔 겁니다.
맞습니다.
네.
오.
요번에는요, 이 TMI 퀴즈. 정답을 맞힌 사람이요, 틀린 사람 중에 한 사람의 인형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우와!
우와, 진짜, 진짜?
예.
이거 진짜 재밌겠다.
인형 뺏어와야겠다.
와, 그러면 나는 별로 없는 하니 거
그렇죠. 예.
네?
뺏어갈게.
확확 바뀝니다.
난 보니 거 가져와야지.
난 둘 다 아무나 상관없어.
그래요. 자, 그러면은 한번 퀴즈로 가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로 인형 2개가 걸려있는 퀴즈입니다.
네.
네.
파니에 관련된 문제고요.
제 문제가요?
하니!
제가 꼭 맞추겠습니다.
하니?
예, 정답을 하면 큰 목소리로 본인의 이름을 외쳐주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파니!
자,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니.
예, 좀 빨리빨리요. 예.
죄송합니다.
파니. 유독 파니는 생방송에서 많이 꼬여서 말실수를 자주 하곤 하는데요.
네, 그렇죠.
과연 어떤 문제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뭘까? 진짜 기대된다.
무슨 문제인데?
지금 바로 스마트폰 보니하니 모바일 앱에 들어와서 투표를
하니, NG 모음인가요?
우주선 편이잖아.
해주세요.
네.
하니 NG
그렇습니다.
본인을 투표해주세요.
모음인가 봐요.
친구들, 지금이야말로 하니를 누를 때입니다.
본인을 투표해주세요.
그럼요. 이 작은 풍선을 불게 될 보니 하니 중 꿀치. <laughs> 자, 바로 투표 시작!
뭐라는 거야? 나 알 것 같아.
뭐라 그런 거야, 너?
저때 되게 웃겼었어요. 지금 하니 웃고
뭐라 그랬지?
네, 벌써부터 제가 웃기네요.
있잖아요, 지금. 뭐지?
파니가 말실수를 했습니다. 보니와 하니 중에 물풍선은 누구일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땡땡땡이라고 했답니다. 파니는 뭐라고 했을까요?
뭐라고 했지?
뭐라고 했어?
아, 객관식인.
복이 없나요?
보기가 없습니다.
뭐라고요?
끝났습니다.
아니, 그렇게 대본 좀 외우고 와, 좀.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여러분.
예, 예.
인정합니다.
아이.
당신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물고래?
세 글자고요.
네.
끝에 글자가 자로 끝납니다.
물풍자?
아니. 보니와 하니 중 물풍선은 누구일지를 해야 되는데 땡땡땡이라고 했습니다.
땡땡땡은 누구일지?
복분자?
예, 예.
보니 하니 중에
네네. 자로 끝납니다.
보니!
네, 보니. 네, 보니 자로 끝납니다.
물붕자.
아, 물문제 아닙니다.
하니, 하니, 하니!
예, 하니, 하니.
하니! 복분자.
그런 거 아니죠?
파니!
예, 파니.
물 끓자!
아, 그거 아닙니다.
모르겠지?
모르겠습니다.
참고로 얘기를 하면은, 매니저?
매니?
힌트입니다. 매니저? 아니면은, 관계가 아주 깊은 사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예.
매니저?
파니!
네, 파니! 세 글자입니다.
가깝자.
아, 아닙니다. 자, 제가 얘기했던 것 중에 있습니다. 물풍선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자로 끝납니다. 이쯤 되면, 예, 보니.
보니! 관계자?
맞는 것 같아.
관계자.
관계자 맞아?
맞는 것
자, 관계자 정답일까요?
왜 관계자야?
같아. 맞는 것 같아.
아, 뭐야?
자, 정답 화면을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제발. 맞는 것 같아.
정말로?
아니, 물풍선이랑 관계자랑 뭔
관계자 맞는 것 같아.
자, 잘 들어주세요.
지금 바로 스마트폰 보니하니 모바일 앱에 들어와서 투표를 해주세요.
상관인데? 네.
그렇습니다.
자,
본인을 투표해주세요.
친구들, 지금이야말로 하니를 누를 때입니다.
본인을 투표해주세요.
그럼요. 이 작은 풍선을 불게 될 보니 하니 중 관계자는 누구일지.
뭐야? 진짜 관계자.
아니,
진짜 관계자가 왜 나온 거야?
자, 바로 투표 시작!
아니는 물풍선이랑 관계자랑 뭔 상관이야?
아, 참. 아니, 왜
관계자가 왜 나온 거야?
왜 관계자?
관계자라고 한 거예요?
관계자.
전혀 상관이 없는데.
뭐야?
아니, 그때 무슨 관계자를 만났던 거예요?
뭐예요?
아니, 왜 관계자라고 한 거예요?
아, 그날 제가 뭔가 이제 친밀한 관계가 되고 싶어서 관계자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예, 예.
<laughs> 와, 상상도 못했는데 얼굴 빨개졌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와.
자, 그러면, 재밌습니다. 자, 보니가 맞췄죠?
네.
보니가 맞췄기 때문에 두 개를 틀린 사람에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안 돼! 와.
누구에게서 가져오겠습니까?
자, 누굴 거
아니, 없는 걸 더
나 적잖아.
가져갈까?
가져가야지. 없는 걸 더 가져가야지.
누굴 걸?
없는 걸 더 가져가야지.
아니.
이거
자,
야, 카메라 그래, 야!
가져가야지.
파니 거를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보니 풍선을 줬어.
예, 축하합니다.
하니 정도는, 네.
자, 이번에는 하니에 관련된 퀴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니.
하니입니다.
하니, 아, 제가 꼭 맞추겠습니다.
예.
하니 관련 퀴즈?
왜 이제부터 승패가 바뀌냐 하면은 인형의 개수가 많이 커집니다.
네?
오, 그래요?
예, 이번엔 인형 5개가
와!
다섯 개, 다섯 개.
걸려 있습니다.
5개.
아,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객관식이에요. 보니쇼 하니쇼에서 하니는 많은 별명을 가지고 있죠.
네.
그렇죠.
예.
오늘은 김매는.
네. 그렇다면 하니의 별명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뭐야?
제가 잘 알죠. 하니의 별명이 아닌 것, 나 이거 알 것 같아.
아니, 이건 얘가 잘 알지.
네.
1번.
자, 참고로 여기 빨리 정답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본인의 이름을 빨리 크게 외쳐줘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정답 파니!
아닙니다.
네.
객관식이라고요.
아, 객관식입니까?
예, 예.
죄송합니다.
자, 1번 김라면, 2번 김훌라후프, 3번 김딱지, 4번 김빨대입니다.
보니!
예, 보니가 빨랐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인형이 5개가 걸려있기 때문에
네, 틀릴 수도 있어요. 틀릴 수도.
보니.
아, 우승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예, 보니.
3번.
3번 김딱지.
김딱지.
역시 보니. 틀렸습니다.
아, 파니!
예, 파니. 아, 이거 어떻게 되나요? 하니가 먼저 맞출 줄 알았는데, 파니.
하하하하!
예, 하하.
하하하하!
네, 하하하하.
정답은 4번 김빨대.
예, 정답은? 김빨대. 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뭐지?
이게 맞아? 네.
파니 정답 아닙니다.
아! 아니.
아, 이게 진짜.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원래 한 번 틀렸기 때문에
아.
아, 그래요?
하니에게 기회가 갑니다. 예.
하니!
하니 정답은?
2번! 김훌라후프.
김훌라후프요? 김훌라후프!
맞나봐.
정답 화면 만나보시죠.
아, 맞나 보다.
진짜로?
맞나 봐.
예, 화면으로 만나봐야 됩니다.
사실 하니 별명이 있어요. 진짜 별명인데 하니 별명이 김라면이에요. 오늘만큼은 하니를 믿고 응원글 올려주세요.
아,
김라면. 하니 별명이 김딱지입니다.
화가 많이 나 있네.
아니, 친구들, 하니 별명이 빨대 빨대 김빨대예요.
김딱지, 김빨.
이 빨대로 종이컵 이렇게 쪽쪽쪽쪽 해가지고 잘 올려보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친구들 알죠? 하니 훌라후프 잘하잖아요. 그래서 하니 별명이 김훌라훌라예요. 아니 왜 훌라훌라라 그래?
야,
아니 쟤는 왜 훌라훌라라 그래?
예,
다른 건 김훌라후프라 했으면서.
올라올라네.
예, 아, 김훌라후프, 훌라후프 잘해서 김훌라후프가 아니라, 아, 재밌네요.
어?
훌라, 김훌라훌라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5개를 못 맞힌 사람에게 가져올 수가 있는데, 누구에게서 가져오겠습니까?
아니,
아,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네네,
내가
5개.
그렇죠.
저기서 아니, 내가 저기서 가져왔잖아.
아니야.
5개.
아니야, 여기 너무 압도적이야, 압도적이야.
내가 저기서 가.
여기 너무 압도적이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아.
야!
네.
5개야.
야, 나는 너 거 안 건드렸어.
5개입니다.
한이짱!
야!
한이짱!
4개, 5개.
한이짱!
이렇게 하면은 하니가 10개로 올라가나요?
비율이 좀 맞네.
야, 하니가 10개로 올라갑니다.
오, 내 인형도 조금 남았어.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오늘 퀴즈에 더 이상은 없습니다. 오늘 보니가 현재 12개, 하니가 10개, 그리고 파니가 8개입니다.
이럴 수가.
이렇게 돼서 퀴즈가 재밌다는 거죠. 요 문제에 따라서 승패가 확 바뀔 겁니다. 우승자가 바뀔 겁니다. 이번 문제는요, 10개를 가져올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10개!
10개, 10개,
10개! 10개면!
10개!
10개, 10개.
10개.
한 방이야.
자, 이번에는 보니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침착해. 침착해. 저요?
있어요. 돈이 뭐지?
10개 인형을 가져올 수 있고요. 문제 나갑니다. 보니와 하니의 대결로 이루어지는 보니쇼, 하니쇼는 승부욕이 넘치는 보니의 승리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19년 9월 의용 보니가 투입된 이후에 보니쇼, 하니쇼는 총 29회 방송이 됐는데요. 이 중에 3번은 승패가 없는 게임이었고요. 한 번은 파니가 승리를 했다고 합니다. 기억납니까?
누가요?
기억나는 거.
파니가 이겼는데, 네네.
아, 파니가 제가 이겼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억나죠?
예, 완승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다면 보니와 하니가 대결한 총 25회 대결 중에 보니가 승리를 한 횟수는 몇 번일까요?
아, 몰라요. 나는 맨날 졌어.
몇 번일까요? 자, 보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13회, 2번 14회, 3번 15회, 4번 16회입니다.
파니!
파니, 빨랐어.
4번 16회.
4회, 16회. 여기서 맞히면은 그냥 바로 우승입니다. 틀렸습니다.
보니!
자, 보니 생각 없이 합니까? 괜찮아요? 그냥 조금 생각 없이.
제 보기를 한 번만 다시.
아, 보기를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도 나와 있는데 1번 13회, 2번 14회, 3번 15회, 4번 16회입니다.
보니!
보니.
다
보니 3번 15회.
3번. 15회.
어떻게 그렇게 자신감이 있나요?
몰라요. 그냥 찍어봤어요.
아, 찍어봤습니까?
<laughs> 찍어봤어요.
하니는 몇 회라고 생각합니까?
하니는
맞았나 봐.
네. 하니는 13회.
13회? 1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 정답은 있습니다.
우와!
과연 누가 정답을 맞췄을까요? 맞춘 사람이 오늘 나 알아 퀴즈쇼의 우승자가 되겠죠? 정답 화면 만나보겠습니다.
제발!
보니 승리!
보니 승리! 오, 탁구왕!
자, 보니 완전 승리!
본인 뭐 맨날 이겨요?
보니!
예!
보니 승리!
예! 제발, 제발.
보니 승리!
끝, 끝, 끝. 아니, 왜 더가, 왜 더가. 안 돼.
난 보니 승리!
똑같네.
똑같아. 보니 늘 똑같네.
예! 나는 다 얘야.
5대 0으로 보니 승리! 다 똑같이 하네. <laughs>
괜찮으십니까?
본인 어떻게
15번?
뭐야, 뭐야?
알았어요, 이거를? 막, 어떻게 알았어요?
15회 보니가 맞췄습니다! 야, 아, 지금, 네네. 너무나도 기분 좋습니다. 예, 우리 보니쇼 하니쇼의 소원권을 가질 수가 있어요. 야, 예, 맞아요.
나?
보니가 맞았습니다. 예.
진짜, 와, 진짜로!
이런.
자, 이렇게 하면 한번 저희가 인형 개수를 정확하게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이럴 수가. 안 돼.
몇 개죠, 보니?
자, 저는 지금
예, 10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일단 10개를 가져오시죠.
10개를,
예.
응, 하니 거에서.
자,
하나, 둘, 여기 8개, 여기서 가져.
10개가 안 되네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보니님, 전 10개가 안 됩니다.
야, 이거.
난 왜 보니 걸 가져왔지?
이게 몇 개까지 가져올 수 있어?
10개죠.
10개.
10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 딱 10개 있어. 너 12개일걸?
다 예, 예.
아니.
싹 가져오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하니는 하나도 없고, 보니는, 야, 이렇게 인형 차이가 크나요?
아니.
보니는 22개!
나 0개야?
그리고 하니는 몇 개죠, 하니?
둘, 셋, 0개!
0개!
예, 하니는 0개. 그리고 파니는 몇 개입니까?
0개. 0개.
전 8개입니다.
8개입니다.
0, 0개.
자, 참 이렇게 해서 오늘 나라 퀴즈쇼의 승자는요, 보니 축하드립니다! 빰빰빰빰빰빰빰빰. 자, 어떻게 승자의 소감 한 말씀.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면 소소한 정보까지 알아야 합니다. 저는 우리 보니 하니 친구들과 우리 사랑하는 하니, 파니, 그리고 우리 MC까지 소소한 정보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사랑합니다.
예.
네.
자, 그리고 우리 좋지만은, 예, 우리 하니도 짧게.
네, 일단은 제 인형이 지금은 없지만 오늘 그 나아라 퀴즈쇼에서 보니, 파니, 그리고 서장님, 그래 TMI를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 네, 파니도 하시죠.
자, 파니.
저는 파니쇼, 파니쇼를 위해 다음 주까지 이를 갈고 오겠습니다. 관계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자, 아니, 일단은 저희가 이제 소원권을 드리잖아요. 우리 보니 어떤 소원이 있습니까?
네. 드디어 드디어 보니에게도 기회가 왔습니다.
네. 예.
보니쇼, 보니쇼! 제가 재밌는 보니쇼, 보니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떡해!
야, 보니쇼, 보니쇼.
우와!
야, 기대를 하도록 하겠고요.
보니 계속 생각하고 있었구나.
예. 자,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성훈 애니어, 이름은 C, MC였습니다. 안녕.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신나는 미션이 기다리고 있으니 잊지 말고 꼭 함께해요.
함께해요. 자, 그럼 우리는 역사가 술술 보고 행운의 여보세요로 다시 돌아올게요. 역사가 술술.
술술!